강화교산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사순절 제삼 주입니다. 십자가 사랑의 힘으로 죄와 싸워 승리하는 성도가 됩시다. 사순절 특별 새벽기도회 주제는 고난받은 주를 보라입니다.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의 말씀을 함께 기도하고 묵상하며 우리의 마음과 삶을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. 속회주간 수요기도회 안내입니다. 이번 주 수요일은 베델 삶 속에서, 다음 주 수요일은 나사렛 속에서 준비해 주시겠습니다. 삼월 연합속회 안내입니다. 이십팔 일 금요일 오후 일곱 시 소예배실에서 모입니다. 양사 연합성회 안내입니다. 삼월 삼십일부터 사월 이일까지이며 오후 일곱 시 삼십 분 밤 집회만 모입니다. 낮 집회는 목회자 부부 세미나로 진행합니다. 양사 연합성회 우리 교회 담당 안내입니다. 인도자 속장 교육이 오늘 오후 열두 시 삼십 분 대예배실에서 있으며 강사는 한혜연 목사님입니다. 다음 주일은 사순절 제사 주입니다. 강화군 인천시의원 보궐선거가 시작됩니다. 그동안 소외되었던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길 바라며 더 나은 미래를 위한 중요한 한 걸음을 내딛기 위해 소중한 한 표 부탁드립니다. 자세한 안내는 주보를 참조해 주세요. 이상으로 강화교산교회 교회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.